세계적인 탑 모델이자 세계적인 미우새, 여자 미우새.
네.
결혼을 아직 안 했대갖고.
어제 부정을 못 하겠네요.
저는 같이 프로그램 지금 하고 있고 한 5년째 지금 해서 이렇게 앉아있고 제가 질문하는 게 굉장히 어색해요.
아,
<laughs> 사실.
그렇지, 그렇지.
그러세요?
네. 아니, 올해 나이가 앞자리가 바뀌었어요.
아, 그래요?
드디어.
아, 그래요?
뭐 여러 가지 생각이 들 줄 알았는데 오히려 좋다고 그랬다고요?
이제 제가 39이라는 나이가 뭐, 아유, 뭐 무슨 아홉수가 어딨어 하는데 정말 아홉수가 있더라고요.
<laughs> 아, 진짜?
아, 진짜. 네, 그래서
아니요, 그런 것도 무시 못해. 생각하면 그래.
막 여러 가지 막 몸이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뭐, 아, 빨리 마흔이 됐으면 좋겠다.
음.
그런데 마흔이 되니까 마음이 편하더라고요.
뭐 부모님은 잔소리 안 해? 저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앞자리도 바뀌었고 그러면은 그냥 부모님 입장에서는 아, 좀 결혼을 했으면 좋겠다.
음. 음.
너는 아예 생각이 없는 거니? 뭐 이렇게는 여쭤볼 수 있잖아요, 부모님.
그래서 집에 잘 안 가요.
<laughs>
집에는 딱 1년에 3번 정도.
야,
어,
구정, 추석, 그리고 생신하고 어버이날, 5월 달에 생신이 두 분이 다 있으셔서 어버이날하고 이렇게 퉁치는.
응, 겹쳤어.
야, 그것도 방법이.
그 대신 용돈을 진짜 많이 드리고.
담배 많이 핀.
네.
<laughs>
얘기를 안 하시더라고요.
야,
다이어트 분야에는 정말 그야말로 권위자 같은 느낌인데 급하게 찐 살 급하게 빼는 방법.
그러니까요.
급진, <laughs> 급파.
빠.
노하우 좀 알려주세요.
급하게 찌래.
급진급봐요?
너무 궁금해. 왜냐면 완전 평생을 내일 모레 갑자기 일어나서 갑자기 뭐 무대를 쓰거나 아니면 화보를 찍거나 막 이래야 되는데 왜 이렇게 많이 안 빠졌지?
굶어야지.
그럼 진짜 그럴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.
네. 너무 급하다. 한 2, 3일 안에 그냥 무조건 빼야 된다 그러면 물을 안 드셔야 돼요.
아, 보통 물을 마셔야 빠진다 그러잖아요. 물을 많이 마셔.
아, 그게 왜 그러냐면요, 언니.
예,
사람들이 진짜 염분 섭취를 많이 하고 염분을 많이 먹으니까 물을 또 많이 마셔야 돼, 많이 마셔야 돼 하니까 또 물을 같이 많이 먹잖아요.
예, 예.
그러니까 이 두 개가 만나서 붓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몸이 늘 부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짠 거 먹으면서 그나마 좀 물을 덜 먹으면 확실히 덜 붓더라고요.
어, 아,
아,
저는 실제로 화부차 막 3주 동안 막 몸 만들고 한 이틀, 3일 전부터는 거의 뭐 물 안 마셔요.
아,
네, 이제 마지막에 이제 빼놓은 걸 이제 미라처럼 좀 이렇게 좀 쫙 말려야지 수분이 빠져나오야지 뭐 몸의 definition 이렇게 굴곡 같은 것도 근육도 잘 보이고 막 이래가지고.
쫙 조이는 그런 어떤 느낌으로 해서 아, 물을.
근데 진짜 신기한 게 그러고 한 8시간, 12시간 촬영을 하잖아요.
근데 이제 막판에 한 2컷 정도밖에 안 남았단 말이에요. 그러면 그때부터 막 먹기 시작하는 거예요. 마시고.
음.
그러면 진짜 분 단위로 쭉쭉쭉.
<laughs> 쭉쭉쭉쭉 펴져.
네, 얼굴도 이게 막 수분이 차오르는 게 막 보여요. 너무 신기하게. 진짜 신기하더라고요.
자, 그럼 나중에 찍은 컷은 앞에 거랑 차이가 좀 나는 거야, 진짜? 본인은 느끼겠네.
제일 처음 거랑 제일 마지막 게 제일 안 예뻐요. 가운데 찍은 게 제일 예뻐요. 아침에 좀 많이 부어있고 이게 순환이 안 됐으니까.
아니, 평생을 다이어트를 진짜 하면서 지금까지 이렇게 커리어를 보내고 있는데 요즘 혼술에 좀 빠졌다고요?
그래야지. 예. 저
아, 제가 진짜 집에 제가 2012년도부터 혼자 살기 시작했는데요. 집에 술이 하나도 없어요. 집에서 혼자 술 먹는 게 이해가 안 되고 술을 왜 혼자 먹어?
음.
궁상맞게?
어.
집에서?
<laughs> 어,
나가서 사람들이랑 먹어야지. 그게 신나고 재밌고 밖에 맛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.
어, 그렇지.
와, 근데 이게 나이가 드니까 점점 집에서 혼자 아무도 없이 술 먹는 게 너무, 술 한잔 하고 자는 게 너무 좋고 그래서 되게 퇴근길이 되게 즐거워졌어요.
아니, 살 좀 덜 찌는 안주 뭐 추천해 줄 거 있어요?
아, 저는 그냥 단언컨대 회.
아, 회.
회다, 회. 그리고 지금 추울 때 회가 진짜 맛있거든요.
네.
그래서 회를 많이 드시면 조금 다음날 좀 아무래도 죄책감이 덜하죠.
저도 어제 이제 혼자 이렇게 집에서 자기 전에 좀 마시려고 하는데 살 찌면 안 되니까 두부를 이렇게 들기름에 이렇게 해서 하는데 막걸리를 5통 먹어서 막 이게
그게 늘 문제. 그게 늘 문제예요.
아, 근데 형은 왜 살찌면 안 돼요?
어? 왜냐면 그냥 시청자에 대한 예의.
살.
<laughs>